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6단지 금빛 그랑메종 임차인 대표 이제 604동의 동대표이자 회장 김준한이라고 합니다. 저는 뭐 여기 임차인 대표인 회장으로서 뭐 이제 6단지 모든 입주민들 좀 커뮤니티적인 뭐 SNS나 카카오톡 단톡방 그리고 뭐 네이버 카페 뭐 이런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입주민들과 소통을 주로 담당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뭐 아파트에서 뭐 뭐든 이렇게 벌어지는 일이나 뭐 이렇게 민원이나 이런 것도 같이 이제 저희가 소통을 하고 이제 관리 주체인 관리사무소 소장님이나 뭐 이렇게 직원분들과 긴밀하게 소통을 해서 뭐 이렇게 해결도 하고 또 같이 민원도 같이 이렇게 있으면은 예, 처리까지는 아니래도 같이 이렇게 이제 의견을 듣고 그거를 이제 진행해 나가고 또 부족한 게 있으면 채워 나가고 예, 그런 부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금빛 그랑메종 6단지 도서관은 이제 새로 이제 출범한 도서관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이제 금빛 그랑메종 안에서도 6단지만의 좀 특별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는 자치적으로 이렇게 다 좀 관리사무소에서 여기저기 이렇게 발품을 하셔가지고 책도 많이 기부를 받으시고 저희가 이제 또 봉사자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다 입주민이 딱히 뭐 이렇게 혜택이 없는 봉사자 위주로 되어 있어요. 그게 제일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봉사위원분들이 거의 한 15분이 지금 계세요. 그리고 뭐 그때그때 좀 이렇게 계속 봉사하는 분들도 지원받아서 하고 있고요. 네. 이제 그래서 상시 뭐 이렇게 열려 있진 못해요. 열려 있진 못하지만 그래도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할애를 해주셔서 현재는 지금 그래도 하루에 세 타임 해가지고 오전, 뭐 오후, 저녁 해가지고 오픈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6단지 입주민만을 위한 도서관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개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모든 소통의 장, 또 커뮤니티가 가능한 도서관으로 좀 거듭 발전할 수 있는 지금 환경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이렇게 뭐 하나를 고쳐달라 하면 그게 다 고쳐지고 뭐 아니면 뭐 새로 해달라 했을 때 새로 해줄 수 있고 그게 다 100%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다 안 됐을 때 안 되고 또 저희 같은 임대 아파트의 경우는 관리 주체와 저희 임차인 대표와 또 입주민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또 그 위에 실질적인 LH가 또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다 해줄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규약에 있어도 없어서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있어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좀 다 하나하나 설명을 잘 해드리고 싶고, 잘 또 관리 주체와 또 협의를 잘해서 해결해 나가고 싶은데, 그런 부분들 다 이렇게 안 됐을 때, 그런 부분들이 제일 어렵습니다. 우선 관리사무소 직원분들, 그리고 또 같이 저희 임차인 대표 회의도 마찬가지고 입주민분들, 모든 분들이 좀 이렇게 하나의 마음으로 자치적으로 한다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헬스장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렇게 개관식 하고 있는 도서관도 마찬가지고, 이게 자치적으로 한다는 게 쉬운 부분이 아니거든요. 어떤 관리사무소 직원분들이 많이 이렇게 또 애를 써주시고, 공사나 운영위원회 분들도 거의 시간을 다 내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도 이렇게 도와주고 하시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정말 다른 타단지에 비해서 쉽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이 자리가 있게 된 거고, 또 이런 자치적으로 하는 만큼 또 더 자부심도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따른. 그래서 더 발전하고 6단지뿐이 아니라 이게 금광 1동을 넘어서 중원구에 좀 자랑이 되는 저희 금빛 그랑메종 6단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사랑이다. 왜냐하면 사랑은 모든 거를 자기를 더 남을 위해 애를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냥 모든 걸 준다는 것을 포함을 하잖아요. 그건 모든 것을 전 다 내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많이 이렇게 소통이 없어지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런 거를 좀 넘어서는 그런 마인드로 항상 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할 거고요.
네.
그래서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훌륭하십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방학에는 그 책놀이에서 뭐 보드게임이라든가 책놀이라든가 과학놀이 할 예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주 화요일에는 또 가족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을 위해서 요즘 가족공예에 대한 관심들이 있으신 주민들이 많이 계셔요. 그래서 지금 한 7명 정도 수업 동아리를 구성을 해서 매주 화요일 저녁에는 이 프로그램실에서 가족 수업 진행하고 있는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책으로 직접 가족 마음 규칙과 이런 것도 소통하고 지금 최초 5명을 시작한 운영위원장 지금 계셔요. 한 분들 책 사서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자, 그러면 우리 김병기, 우리 주민자치 위원님이시기도 하고요. 김병기 위원님입니다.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은 아까 소개했던 통장님이시고요. 우리 이영란 우리 주임님이십니다. 우리 이은지 운영위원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이 소개드렸고 우리 정경태 위원님이십니다. 큰 박수. 자, 또 촬영하고요. 계속 인사드리고, 예, 일단은 1부 식전 기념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렷, 자, 인사. 자, 지금부터 자, 금빛 그랑메종 6단지 1주년을 기념하는 현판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게 LED 현판인데요. 이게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밤에 불 켜지면 도서관이 운영하는지 안 운영하는지 이 불빛으로 이제 보고 판단하고 또 멀리서도 이렇게 이거 보시고 오시는 입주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랑하면 사랑합니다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금빛도서관 화이팅!
자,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본 방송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